I said I'm done. Baby, falling down. I don't need your touch. I said I'm done.
해진 기억이어가지고 우리 리더 언니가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엑시 언니가 생각하는 첫인상 뭐 어떠신지.
멤버들 첫인상이요?
네.
<clears throat>
다영이.
다영이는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아, 진짜 솔직히?
네.
처음에 다영이를 제가 처음 본 게
네.
나그랑이었어요.
아니
아니야, 나그랑
나그랑 했고.
실물로 제가 실제로 본 게 아니라 그 직원 언니가 너 영상을 보였어.
아니야. <laughs> 나그랑.
오디션 영상을 보여줬어, 나한테.
네. 네.
이 친구가 들어올 거다.
네.
근데 이제 중학교 1학년 올라가고 그 오디션 영상에서 완전 까만 여자애가, 조그만 여자애가 이렇게 양갈래 이렇게 머리를 하고 엄청 까불거리면서 영상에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저한테 첫인상이었죠.
네. 그래서 어땠는데요?
아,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laughs>
왜냐면 들어보세요.
언니.
이유가 있어.
네, 들어보자.
그때는 연습생이 제가 제일 언니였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얘기가 온다고?
아.
그럼 내가 또 다 케어해야 되고, 아, 그리고 또 이제 그 직원 언니가 나한테 왜 보여줬냐면, 이제 얘랑 같이 살아야 된대.
그치. 그럴 수 있지. 네.
내가 다 데리고 다녀야 된대. 그러니까 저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자, 여러분.
현실이 됐네. <laughs> 키웠네.
<laughs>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야. 진짜 딱 봐도 내가 지금 얼마나 고생할지, 고된 길을 걸어 나갈지 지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이랬던 그게 기억이 있는데, 이제 다영이가 실제로 오면서 그거를 딱 무너뜨렸죠.
네. <laughs> 네.
처음 왔을 때 딱 같이 숙소 사는데 그때까지는 제가 별 관심이 없었어요.
맞아요.
아, 그런가 보다, 그런 친구인가 보다, 얼마나 버티나 보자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학교, 저도 고등학생, 저도 어린 나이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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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고등학생이었어요.
고등학생 학교 가려고 일어났는데 그 다영이가 너무 감동스럽게 샌드위치를 만들어준 거야.
아, 맞아요.
언니 이거 먹고 가라고. 근데
맞아요.
맛이 없었어?
맛이 없었어?
그 식빵에 딸기 크림치즈를 진짜 거짓말 한 5cm?
<laughs> 진짜?
진짜 크림치즈를 그래서 제가 한 입 먹고 도저히 못 먹겠는 거예요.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아침부터.
기억나.
이게 지금 빵을 먹는 건지 크림치즈를 숟가락으로 떠먹는 건지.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이만큼.
그래서 어쨌든 그게 좀 사랑스러웠죠, 처음엔.
기억력 좋다. 네, 그래서 저는 엑시 언니가 오자마자 언니가 그 나시 있죠.
네.
나시 딱 붙는 까만색, 아, 흰색 나시에다가 <laughs> 체크난 방어리에 두르고
아, 맞아.
맞아.
짧은 반바지에다가 그리고 뉴땡 신발 회색 신발 하나 신고서 저한테 다영아 여기 서래마을 구경시켜줄게 하고, 네, 초입부터
반바지에. 맞아, 맞아. 아, 구경을 시켜줬어?
착하네. 그치.
이렇게 싹 알려줬어요.
어떡해, 들어왔는데. 잘 챙겨야지.
저기가 문구점이고 너 뭐 필기류 필요한 거 있으면 저기서 사고 이러면서 알려줬던 기억이 있어요.
그쵸.
너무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 베일에 쌓인 친구와 같이 1박 2일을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걱정 반 설레임 반이 또 있어요. 왜냐면 저 되게 낯 많이 가리거든요. 그래서 좀 조언을 구해야 할 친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다영이에게 전화를 해서 조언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영이가 또 굉장히 친화력이 좋고 저희 중에서 제일 인싸고 사교성도 굉장히 좋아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영아, <laughs> 자고 일어났니? 잠 좀 깨봐. 그 언니가 오늘 그 아작아작이라는 걸 촬영하거든?
아작아작.
근데 그 오늘 이제 처음 본 친구랑 1박 2일 여행을 해. 같이 잠도 자고.
언니 잘하잖아.
아니야, 너 날 잘 모르는구나.
미안.
어쨌든 너한테 좀 조언을 드리려고. 너가 또 우리 중에서 제일 친화력이 좋고 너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극강의 이지. 일단 포옹 한번 세게 해. 그리고 귀에다 대고 얘기해. 오늘 이후로 우린 오늘부터 절친이다. 오늘 이후로 우린 오늘부터 절친이다.
아니 그런 단순한 거 말고 좀 더 그런 거 없어?
언니, 그 원래 simple is the best. 아니면 아 이거 괜찮다. 서로 머리 한번 감겨줘 서로. 서로 머리 한번 감겨줘 서로. 너 평소에 뭐 샴푸 뭐 쓰냐, 트리트먼트 뭐 쓰냐 부터 시작해가지고 너 body wash 너 살냄새 좋다 이러고 body wash 뭐 쓰냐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런 거 좀 서로 추천해주기 뭐 애정템 이런 거 그런 거 하면 되지.
<laughs> 어, 응. 알았어, 다영아. 끊어.
내가 도움이 안 돼?
아니야, 도움 많이 됐어. 끊어.
언니야 잘하고 와. 돈 많이 벌어와.
어, <laughs> 끊어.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별 도움 안 되네요, 여러분. 제가 알아서 잘할게요.
저 진짜 레전드 있어.
네? <laughs>
나는 이빨로 사람의 머리를 깬 적이 있다.
뭐야? 아, 들어보자, 들어보자.
레전드다.
왜요, 왜?
잠깐만.
한 증인.
머리가 안 나요.
왜요,
머리가 안 나요.
머리가 안 나요.
왜요, 왜요?
구멍이 났어요?
저희가 녹음실에서 다영이랑 저랑 원래 좀 장난을 많이 쳐요. 둘이 이렇게 막 장난을 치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하 웃다가 이빨로 여기 찍었어요. 그래서 머리가 찢어져서 응급실에 가서 꼬맸어요.
어머나!
응급실에 갔는데 저한테 토끼가 물었네요. 그래서 제가 아니라고 사람이 물었다고. 거기가 지금 아직도 그 이빨 자국 그대로 거기 모공이 없어졌거든요. 머리가 안 나요.
근데 저도 이빨에서 피가 엄청 많이 났어요. 그때.
네, 화보 활동인데 머리끈을 차고 화보를 찍었네요.
안 걸렸어.
머리끈을 차고 서로의 머리끈.
여러분 안 걸렸어. 작가님이 이거 지워주실 거예요.
와, 진짜.
넣어놓고 올게요, 가방에.
너 불고기 좀 올려줘요.
다영아, 네 불고기 네가 챙겨야지.
다영이요. 아, 빨리 불고기 좀 올려줘.
여름이가 시킨 게 뭐예요? 나 여름이랑 메뉴 똑같이 다 있어.
그거 올려줘. 나 이거 랩하고 싶어서.
나 잘못 들어온 것 같아.
근데 잔 게 아니라 달란 말야. 같이 미치고 부치고 나 붙인
다영아.
그 밀착캠 하나 이거 주면 안 돼?
아, 또 각도.
아, 우리끼리 또 각도 찾아.
다영아, 이거 너 혼자 쓰는 데이트야? 어? 다른 사람도 있잖아.
언니.
어?
언니 앞으로 안 그럴게요. 죄송합니다.
잠시.
없어졌어. 아, 침대가 있었네?
닫아 닫아. 여기 모르게.
아, 카메라가 사방에 있잖아. 아, 분명히 자도 된다고 하셨어요.
모르게 모르게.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 근데 신발 신고 침대 올라가면 극혐인데.
이제 몰라.
알아. 나만 하는 거잖아.
모르는 줄 시키는 사람 나만 세게
조정이 잘해. 뭘 하면 되는데요? 독하라는 거야 이거?
나 바보 취급하지 마.
무명인이라고.
진짜 화내.
하고 그냥 여기.
엑시 언니!
사운드가
좀 시끄럽다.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ASMR 틀어야 되나 진짜. 다들 그게 없네. 시민의식.
다영아.
셀카 찍자.
싫어. 창문으로 들어온 거 인도네시아 좋대.
어, 그거 아니 언니가 봐.
오사카의 민박집.
오사카의 민박집 이거 보자. 그거 재밌을 것 같아.
저 안 갈래요. 이랬더니 그 꿈에서 그렇게
네. 언니 이런 거 밤에 혼자 봐?
응.
안 무서워 그러면?
무섭지? 재밌잖아 근데.
주신 귀신을 자주 봤어요.
<laughs> 언니 이 휴대폰 액정이 언니 얼굴에 비추는데 그게 더 무서워.
아, 조용히 해봐.
다 떠나더라고요. 그 얘기. 창백한 얼굴의 여자가 앉아 있었어요.
너 때문에 내가 더 놀랬어.
너무 무섭게 째려봐서 제가 사실 오늘 처음 본 건.
네가 선택한 멤버와 영원히 체인지가 될 것이 꽥.
기분이 좋아.
아. <laughs> 준비되면 귀여워. 우리 데스티니야. 몸을 사리지 않아? 야, 지금 하이라이트야. 여기 해야 돼.
여기
앉아. 옳지. 간식 있으니까 바로 앉아 하네. 어? 너 아까 주고도 안 하더니. 옳지. 아, 방해꾼 등장했다 또.
뭐 하는데? 어?
방구 쫓아내. 물어.
뭐 하냐고?
물어, 방구 물어.
뭐 하냐고?
방구 물어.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다영아, 들어온 김에 창문 이거 베란다 문 닫고 에어컨 좀 켜줘.
네, 언니.
더워 죽겠다.
네.
나와 하고 싶다면 더 많이 원해줘. 너의 손길과 눈빛에서 날 찾을 수 있게. 조금 더 받고 조금 더 주고 싶어. 조금 더 알고 조금 더 안고 한 발짝 더 다가와주면 너에게 안기고 싶어. 조금 더 받고 조금 더 주고 싶어 베이비.
앞으로도 우주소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빨리 직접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더운 여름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우주소녀였습니다. 안녕.
모든 밤 속에서 난 빛을 찾을 거야. 이루리 이루리 나 내게 보여줄게. 이루리라 어서 와 우리만의 세계. 이루리라 우리 언제나 변치 않기. 이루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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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리 이루리라.